안녕하세요, 혜강호재입니다. 자, 셀트리온 주식입니다. 자, 셀트리온 주식 오늘도 희소식이 좀 나왔는데요. 이미 앞에서 어, 피비엠 등재에 관련돼서 또 희소식이 앞에서 한번 있었죠. 자, 짐펜트라에 이어서 오늘 어, 유플라이마, 예, 이 부분에 대해서도 오늘 등재 희소식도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셀트리온이 어, 미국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강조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실제 주가가 어, 추가 상승할 수 있는 청신호다라는 부분들도 주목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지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시다시피요. 지금 삼 대 피비엠, 피비엠이 과점한 미국 시장 아, 데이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피비엠이라고 하는 게 바로 급여관리 회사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요. 아, 이 처방집에 등재됐다는 얘기는 미국에서 권고하고 있는 처방을 해야 되는 권고집에 들어간다라고 좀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우리 그 셀트리온이 뭐 이런, 어, 관련돼서 뭐 휴미라, 어, 그리고 휴, 아, 휴미라의 그 바이오시밀러죠. 그래서 유플라이마, 이거 굉장히 어, 헷갈립니다, 투자자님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투자자님들이, 에, 우리 그 셀트리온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잘 대응하고 있느냐를 우리가 지금부터 볼 겁니다. 아, 차트는 우리가 제가 조금 있다가 기술적 분석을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지금부터 먼저 우리 그 피, 피비엠에 등록된 요 내용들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앞에서 먼저 우리 팔 일날, 팔 일 그 영상에도 담겨져 있습니다. 피비엠 등록과 관련된 내용들 담겨져 있는데요. 짐펜트라죠. 본격적으로 미국 시장 진출해서 지금 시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짐펜트라에 대한 등재도 앞에서 먼저 진행이 됐었죠. 그래서, 어, 짐펜트라 부분들도 우리가, 어, 올해 내내 우리가 주목해야 됩니다. 왜냐면 실질적으로 여기서 매출 비중이 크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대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는데, 자, 이번에도, 어, 등록이 됐죠. 유플라이마, 이게 휴미라의 바이오시밀러 의약품입니다. 이 부분이 이번에 등록이 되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나오는 내용은요, 지금, 어, 이 그 피비엠, 피비엠에 등록되어 있는 업체 중에 다른 한 곳이 지금 등록이 추가적으로 됐기 때문에 시장에서, 그러니까 미국 보험 가입자 수 오십 퍼센트에 다다를 정도로, 어, 이번에 효과가 크다라는 게 지금 시장에서, 어, 반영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올해 셀트리온이, 어, 이중적으로 핵심 전략, 가격 핵심 전략을 지금, 어, 밀고 있다라는 것인데, 바로 그 부분에서 말씀드릴게요. 바로, 어, 피비엠이, 피비엠으로 이제 계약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바로 수익성이라고 하거든요.
예, 그래서 리베이트 비중이 낮은 공보험 시장, 예, 공보험 시장, 사보험 시장 이렇게 구분을 되는데, 리베이트 비중이 낮은 공보험 시장에서 높은 도매가, 예, 높은 도매가로 제품을 공급하고, 어, 그리고 리베이트 수준이, 어, 높은, 높은 사보험 시장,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예, 리베이트 비중이 낮은 공보험 시장, 도매가 가격이, 예, 높은, 어, 높게 이렇게, 예, 공급을 하고, 또 리베이트 비중이 높은 사보험 시장에서는 낮은 도매가 가격으로 제품을 공급하겠다 라고 하는 게 우리 셀트리온 측의 입장이에요. 예, 그렇게 해서 수익성을 어떻게 했다? 예, 수익성을, 예, 극대화하겠다 라고 하는 게 우리 셀트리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공보험시장, 사보험시장 이 두 가지 측면에서 전략적으로 대응하겠다라는 내용인데, 여기에서 일단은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미국 아이알에이입니다. 자, 인플레이션 감축법이라고 하죠. 이 아이알에이에 대해서 우리, 어, 의약품 가격이 이천 달러 이상인 의약품에 대해서는 그 초과 부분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의 금액을 보험사에 지급하도록 하는 규정이 있어요. 어, 이 부분은 바로 뭐죠? 왜 이렇게 지급하는 거죠? 약가를 낮춰라. 어, 약가 낮춰라. 너희, 너희들 그 약가 때문에 인플레이션, 예, 인플레이션 아니냐. 어, 그래서 약가를 낮추도록 하는 그 법안이 아이알에이잖아요. 인플레이션 감축법. 예, 그런데 그 제약 바이오 업계들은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이천 달러 이상인 의약품에 대해서는 초과하는 분에 대해서 육십 퍼센트가량을 보험사에 지급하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들이 적용되는 게 바로 내년인데, 어, 내년부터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약가 인하에 적극적으로 좀 나서기 위해서 우리 그, 어, 셀트리온 입장에서는 어떨까요? 높은 도매 가격 제품보다는 낮은 도매 가격에 대한 시장 선호도가 높아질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우리는 주목해야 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예. 그래서 우리 셀트리온이 이렇게 잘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어, 일단은 이런 변화에 뭐 미국 시장뿐만 아니라 유럽이라든가 뭐 동남아 시장 다 마찬가지예요. 이런 시장 변화에 적극적으로 셀트리온이 잘 대응하고 있다. 그리고 서정진 회장도 마찬가지고 미국에서 지금 발로 뛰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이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셀트리온 주가에 단 일도 반영 안 됐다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죠. 지금 그리고 작은 박스권, 어, 작은 박스권 지금부터 기술적 대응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여러분들.
자, 지금 여기 작은 박스권 구간에서 탈피되지 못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이거 분명히 저는 넘어간다라고 보는 입장입니다. 분명히 넘어갈 거예요. 근데 지금 그 과정에서 수급적인 영향이 있죠. 아무래도 셀트리온에 강하게 지금 매수세가 안 붙고 있어요. 예, 거래량이 지금 없잖아요. 그렇죠? 예. 자, 지금 그러면 결국은 그 트리거가 언제가 될 거냐? 저는 실적 시즌이라고 보는 겁니다. 예, 실적 시즌을 계기로 해서 결국은 짐펜트라라든가 향후에 나올 수 있는 매출과 영업이익 증대 효과가 있는 이런, 어, 기대감을 가지고 보면 이 분기, 삼 분기로 가면서는 셀트리온이 극대화되거든요. 예, 짐펜트라도 미국 시장 본, 본격 진출했기 때문에 그러면 저는, 저는 지금이 바닥이다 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지금이 바닥이다. 그러면 이 주식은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거 이십만 원 넘어가게 되면 본격적으로 다시 출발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직전 고점 넘어가는 건 일도 아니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연간 시가가 얼마죠? 올해 이천십사 년도, 아, 다시요. 이천이십사 년도, 어, 연간 시가가 얼마입니까? 이십만 삼천오백 원이에요. 이십만 삼천오백 원이나 이십만 원이나 별반 차이 없기 때문에 그냥 이십만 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요 가격만 넘어가게 되면 큰 틀에서는 본격적인 주가 상승의 시작이다. 그러면 여기 상단에 있는 이십오만 원 저항이 걸릴 수는 있겠습니다만 저는 충분히 이십오만 원 정도 수준까지는 단기적으로는 아주 빠르게 올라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여기처럼 요런 흐름들이 있죠. 요런 그림들이 아주 빠르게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잘 잡고 가야지, 잘 잡고 가야지 여기에서 우리가 어때요? 예, 한 이십, 삼십 퍼센트는 수익을 먹고 이 셀트리온을 트레이딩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어, 왜냐면 어떤 주식이든 아무리 좋은 주식도요, 어, 그냥 내가 마냥 끌고 가다 보면 항상 이런 변수들이 생기거든요. 예, 항상 이런 변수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올라올 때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죠? 예, 차익 실현들을 하면서 가자. 예, 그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올라갈 때 보면 계속 올라갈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아무리 좋은 주식도 항상 이런, 어, 변수들이 생기고 이런 기간 조정 또는 가격 조정들이 발생되기 때문에 셀트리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싸게 싸게 지금 가격에서 잘 모아가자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앞으로 이 수급들에서 변화가 좀 생겨야 됩니다. 제가 이거는 뭐 말해야 뭐합니까? 그쵸? 투자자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아, 누적 데이터로 좀 볼게요.
이백오십 일 누적 데이터니까요. 일 년짜리입니다. 일 년짜리. 일 년짜리 누적 데이터인데 보시게 되면 뚜렷하게 세력들이 우리 그 여기가 외국인, 가운데가 기관입니다. 그리고 하단이 개인인데요. 개인은 적극적으로 잘 팔고 있는데 이거 적극적으로 지금 사주는 세력이 없어요. 결국은 이거 누가 적극적으로 사줘야 돼요? 일단은 제가 지금 보는 관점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이 적극적으로 사줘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누가 사줘야 되냐? 바로 외국인이 사줘야 돼요. 적극적으로 사줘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안 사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주가가 어, 방향성이 없어요. 힘을 못 냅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 우리 외국인 수급들이 좀 들어오는 것을 봐야 된다. 지금 보시게 되면 뭐 거의 뭐 퐁당퐁당 하죠. 예, 수급이 들어왔다 빠져나갔다 들어왔다 빠져나갔다 하는데 전체적으로 보시게 되면 매도세가 더 높죠. 예, 이 부분이 좀 변화가 생겨야 된다. 그런데 기관을 한번 보시죠. 투자 여러분들. 기관을 보면 어, 중장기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이쪽, 예, 연기금들 꾸준하게 담는 거 보이세요? 바로 여기에서 힌트를 투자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돼요. 예, 결국은 셀트리온은 갈 수밖에 없다. 예. 앞에서 혹시 주총에서 있었던 셀트리온 제약과의 뭐 합병 이슈들은 투자 여러분들이 너무 우려하거나 걱정할 부분들이 아니다. 그 부분들도 결국은 시장이 때가 되면 예, 셀트리온이 합병을 할 겁니다. 할 건데 앞에서 부정적으로 봤었던 이유가 뭐였죠? 부정적으로 봤었던 이유가 뭐예요? 셀트리온 제약이 지금 가치가 비싸다는 거 아닙니까? 시총이 비싸다는 거 아니에요. 그쵸? 예. 아이고. 자, 보시죠. 예. 이게 비싸다는 거 아닙니까? 가치가 비싸다. 그래서 제가 어떤 평가를 해드렸죠? 그러면 셀트리온 제약은, 제약은 우리 셀트리온보다 주가가 많이 안 가기만 하면 된다. 어, 그냥 버텨만 줘도 된다. 그런 상대적으로 셀트리온 주가가 올라가 버리면요, 셀트리온 주가 대비해서 셀트리온 제약은 저렴해 보이는 거예요. 저평가돼 보이는 거예요. 왜냐면 시총이 셀트리온이 높아졌으니까. 이해되세요? 그래서 셀트리온 제약이 어, 앞으로 셀트리온이 올라갈 때 더 많이 따라 올라가진 못하더라도 어, 그냥 버티기만 해도 된다. 결국은 그러면 셀트리온 제약은 어, 셀트리온과의 합병이 무난하게 이어지는 구조다. 우리 투자자님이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다. 어, 결국은 지금 셀트리온이 못 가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올라가 있는 셀트리온 제약이 가치가 비싸 보이는 것 뿐입니다. 나중에 이 부분들이 결국은 해결될 거기 때문에 또 다시 우리에게는 어, 추가적인 호재가, 잠재적인 호재가 있는 거죠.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다시 합병과 관련된 내용들이 나올 수 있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요. 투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함께 하세요. 이렇게 하시면 어쨌든 셀트리온에 대한 방향성 그리고 추가적인 호재들 좋은 내용들을 앞으로도 꾸준하게 함께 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화살표 매매 신호, 그리고 이렇게 밑에서 주도주로 우리가 모아갈 수 있는 부분들 오른쪽 유료방에서 우리 투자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하고 있습니다. 실시간으로 내용들을 함께 올려드리고 있고요. 자, 바로 마지막입니다. 셀트리온이 아직까지도 두둑히 지금 챙겨두고 있는 이 유보금을 활용을 안 하고 있어요. 예. 관, 어, 우리가 그 셀트리온이 지금 그냥 공장 추가 증설을 위해서 인수합병이라든가 투자 진행할 이유는 없다고 앞에서도 많이 한번 나왔었는데요. 셀트리온이 결국은 시너지 효과를 내기 위한 인수합병 엠앤에이 아직 소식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 얘기도 결국은 또 나올 거예요. 투자 여러분들이 잊을만 하면 나올 겁니다. 그런데 꼭 그런, 그런 이슈가 나오면 주가는 급등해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미리미리 잡아야 된다. 지금 쌀 때 잡아야 된다. 지금 셀트리온은 이보다 쌀 수 없다. 제가 말씀드린 거고, 이십만 원 이상 넘어가게 되면 투자 여러분들 비싼 가격에서 사야 된다. 아, 그 얘기 오늘 결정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청신호들이, 호재들이 예, 줄줄이 줄줄이 계속 나오고 있다. 주가가 가지 않는 것은 수급 때문이다. 이 부분들도 결국은 예, 좋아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 투자자님들 같이 함께 하시면서 좋은 수익들 만들어 가시면 되겠고요. 우리 이렇게 주도주, 셀트리온으로 주도주 하고 계신 분들 몇 분 계십니다. 이분들 함께 하고 계시고요. 화살표 매매 신호대로 꾸준하게 셀트리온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매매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